안녕하세요. 토익의 달인 지성쌤입니다. 제가 일월 이 차 시험을 앞두고 한 가지 예언을 한번 해볼까요? 뭐 매달 늘 적중하지만 네, 그래도 예언을 한번 해본다면 여러분들이 이번 달 대박달을 보시게 될 겁니다. 단 이 특강을 마지막까지 완강하신다면요. 자, 절대 중간에 멈추지 마시고 일단 한번 시작을 하셨으면 끝까지 쭉 한번 보시고, 제 특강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또 뭔지 아시죠? 네, 그냥 정답만 알려드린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말씀드리는 모든 포인트들이 정기토익에 직접적으로 연관된 것밖에 없기 때문에 모두 모두 흡수하시고 필기하시고 캡처하셔가지고 이번 달 토익에서 써먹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할 수 있습니다. 잘 따라오십시오. 자, 일 번입니다. In case. 접속사죠? That 정도가 생략이 된 거예요. In case. 보통 이제 in case of라고 쓰면 목적어를 취하는 전치사가 가능하겠지만 그냥 in case는 that 정도가 생략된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당신의 관심 있는 경우에 대비해 가지고요. in부터 지금 merchandise까지 괄호가 묶여있고요. Please tell me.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라는 것까지요. 자, 빈칸은 지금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자리가 되겠습니다. 일단 A번의 others, s가 붙은 형태들은 모두 모두 대명사입니다. 대명사이기 때문에 다른 명사를 꾸며주는 기능이 전혀 없겠고요. 자, C번의 each other 이라는 것은 one another과 거의 비슷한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서로 서로라는 대명사입니다. 상호 대명사, reciprocal pronoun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상호 대명사라는 것은 주어가 동작을 서로에게 주고받는 거죠. 최소한 두 개 이상의 복수 주어가 동작을 서로에게 주고받는 겁니다. 상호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주어 자리에 쓰지 않겠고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안 되겠고요. B번의 another, 형용사도 가능하고 D번의 other, 형용사인데요. 두 개의 결정적인 차이점은 another는 보시는 것처럼 관사 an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단수명사만을 꾸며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other라는 것은 가산명사일 때는 복수명사를, 그리고 셀 수 없는 불가산명사 꾸밀 수가 있습니다. 단수명사는 안 돼요. 단수명사를 못 꾸미는 것은 other의 굉장히 독특한 문법적인 특징 같은 건 없고요. 그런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단수명사는 원래 본질적으로 관사가 필요하기 때문에 another 이렇게 써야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another는 단수명사, other는 복수 또는 불가산명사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지금 merchandise의 성질을 알고 있어야 되는 생각보다 고난도 문제입니다. 일단 구조적으로는 merchandise를 꾸며주는 형용사 자리, 이건 간단하거든요. 근데 merchandise라는 게 어떤 성질의 명사인지를 모른다면 낭패를 볼 수 있겠네요. 정말 놀랍게도 얘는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입니다. 그래서 another 안 되겠고요. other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해석을 보시면 당신이 만약에 다른 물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정도까지 처리가 되는 거겠죠. 네, 좋습니다. 자, 네 가지의 대명사들 특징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고요. 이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그 새롭게 업데이트된 웹사이트는 present, 동사는 항상 기준점이기 때문에 밑줄 치고 표시할게요. 보여줍니다. 무엇을? 몇몇 options까지가 목적어가 되겠고요. that절이 꾸며주고 있어요. That may be used, 이용될 수 있을 만한.
자, 뭐 하기 위해 가지고요? To broaden, 넓히기 위해서 또는 빈칸하기 위해 가지고. 자, 무엇을? 그 검색 결과를 이란 목적어를 취하고 있죠. 검색 결과를 이라는 목적어를 지금 두 개의 동사가 대등하게 연결되어서 취하고 있는 겁니다. A번 admit, 뭐 승인하다, 인정하다 이상하겠고요. refine이라는 것은 이건 개선하다라는 그런 동사입니다. 그래서 검색 결과를 넓히고 개선한다라는 것은 충분히 쓸 수 있는 동사, 목적어, 술목 관계라고 보여집니다. refine, refine, 개선하다. 여러분들 정제하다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 refinery, 그 예전에 스타크래프트라는 굉장히 전설적인 전설적인 고전 게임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태어나기도 전에 아마 나왔을 것 같기도 한데, 네, 거기 보시면 이제 테란이라는 그 종족이 있거든요. 네, 거기에서 이제 가스를 캐는 가스 정제소를 refinery라고 표현을 합니다. refinery. 그래서 refine, 정제하다, 개선하다. 검색 결과도 충분히 개선될 수 있는 대상이라고 보여집니다. 그죠? 저 withhold라는 것은 with, 나와 함께 hold, 쥐고 있는 겁니다. 안 주고, 이렇게 친구가 막 그 나도 한 입만 줘라고 했을 때 안 주고 나와 함께 with, hold 쥐고 있는 거예요. 네, 즉 주지 않다 이런 느낌으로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contain이라는 것은 무언가를 포함하다. 어떤 걸 이제 포함하는 동작이라기보다는 어떠한 것을 담고 있는 상태적인 느낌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무언가를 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서. 혹은 이제 감정 같은 것들, 감정 같은 것들을 드러내지 않고 이렇게 내가 혼자 꾹 참고 가지고 있는 겁니다. 감정을 억누르다 정도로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걸 전혀 다른 뜻으로 이해하지 마시고 무언가를 이렇게 포함하고 함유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 감정 등도 드러내지 않고 딱 쥐고 있는 상태, 감정을 억누르는 상태까지 그렇게 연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정답은 B번 refine 정답이 되겠습니다. 삼 번 제나는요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어디에? 세인트 존스 댄스 프로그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까지 끊어보시고요. Since 지금은 전치사로 쓰였겠네요. 접속사라면 주어 동사 절이 나올 테니까. 그 다음에 at부터는 전명구로서 모두 괄호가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빈칸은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가 될 텐데 일단 performer, 사람 명사 등은 관사가 필요한 가산 명사거든요. 사람은 무조건 셀 수 있는 가산이기 때문에 절대 단독적으로 쓸 수가 없겠고, 그렇다고 performers 라는 공연자들이라는 것은 문법은 맞을지언정 해석이 굉장히 어색하죠. 그죠? 공연자들 이래로 라는 것은 누가 봐도 어색한 해석으로 처리가 됩니다. 남은 게 A번과 D번인데 performance, 공연이라는 것도 여러분들 일종의 셀 수 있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공연 이래로 이천이십 년도에 많은 local 이벤트에서의 공연 이래로 공연 이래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단 해석도 어색한 느낌이 들어야 되고요. 문법적으로도 역시 가산 명사이기 때문에 단독적으로 쓸 수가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the performance 관사가 붙어가지고요. 뭐 특정한 어떤 공연을 지칭을 한다면 아니면 performances 이런 식으로서 여러 개의 공연들이라고 지칭을 한다면 모르겠지만요. 네, 그냥 performance는 어색합니다. 그래서 performing 이런 동명사 들어가면서 많은 지역의 local 이벤트에서 공연을 했었던 이래로 동명사는 동작의 그림이기 때문에 이십 년도에 공연을 했었던 이래로 네, 이렇게 프로그램 팀에 포함되어 왔습니다. 정도로 해석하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전치사 뒤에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명사나 동명사가 가능한데 명사는 일단 문법적으로 그리고 해석적으로 둘 다 좋지 않겠고요. 동명사가 지금은 정답이 됐었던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출제됐었을 때 많은 학생들이 틀렸었던 유형이니까요. 정확하게 파악하시면 좋겠고요. 사 번 하산이라는 사람은 used 부정사 과거에 뭐뭐 했었다라는 동사 표현이겠죠. 학교를 빠지곤 했었다. 왜냐하면 큰 비 때문에 그리고 elephants 코끼리 때문에. 오, 코끼리 때문에 학교를 빠졌어요. 굉장히 신나는 곳 살고 있네요. 하지만 이제는 misses a day. 하루도 빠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but이라는 게 등위 접속사로서 역접 해석을 이어주는 것인데 과거에는 빠졌었어요. 근데 그러나 하고도 또 빠지는 겁니다. 빠졌는데 그러나 지금은 빠지지 않는다. 이게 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논리적으로. 그래서 지금은 빈칸에는요, 부정의 느낌의 부사가 들어가 주면서 문장의 해석을 부정으로 만들어줘야 되겠습니다. nearly는 거의라는 것인데요. 거의 빠집니다. 아니겠고요. seldom이라는 것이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준부정어죠. 그래서 seldom misses a day. 이제는 거의 하루도 빠지지 않습니다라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seldom이라든지 아니면 rarely라든지 아니면 hardly라든지 아니면 scarcely 이런 식의 부사들이 네, 동사 앞쪽에서 준부정어식으로서 문장의 해석을 부정을 만들어주면서 거의 뭐뭐 하지 않습니다라는 해석을 만들어주는 부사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ever 자체가 부정의 느낌을 한껏 강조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뒤에 ever이 붙으면 seldom ever, hardly ever 이런 식으로서 잘 붙는 조합이 있는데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라는 부정의 느낌이 한껏 강조가 되는 겁니다. 일반적인 회화에서는요, ever를 여러 번 반복하면 그 부정의 느낌이 한껏 더 강조가 돼요. I hardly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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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and ever eat hamburgers. 나 진짜 햄버거 안 먹어. 이런 식으로서. 진짜 먹기 싫을 때 하는 거예요. 자, 오 번. The 오이씨디는요, has recognized. 인정을 했습니다. 동사 기준점이 되겠고요. 무엇을? 중요성을. 자, 무엇에? social 빈칸의 중요성이죠. 자, 무엇의 빈칸이겠습니까? Sustainable Development. 지속 가능한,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한 개발에 사회적인 빈칸의 중요성을 인정했습니다. 이번 attendant라는 것은 수행원 등의 사람 명사입니다. 보통 이제 승무원 분들을 flight attendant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아니겠고요. 이번에 dimension. Dimension에 보통 이제 규모 정도로 알고 계시는데 dimension은 관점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일반적인 크기, 규모의 dimension 알고 계시면 안 되겠고요. 이런 식으로 social dimension이라고 한다면 이게 사회적인 관점이라고 해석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혹은 이제 economic, Dimension 이렇게 쓴다면 역시 경제적인 관점이라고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dimension은 관점도 된다. 역시 출제됐었던 고난도 어휘의 해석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지속 가능한 개발의 사회적인 관점의 중요성을 인정했다라는 것은 충분히 맞는 해석이 되겠고요. Similar participant라는 것은 참석자죠. 사회적인 참석자의 중요성 이상하겠고요. Objection이라는 것은 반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인 반대의 중요성도 역시 문맥적으로 어색하게 보여지네요. 자, 그 다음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칠 번은요. 둘 다 비슷하게 보이지만 실제로 아예 다른 구조거든요. 두 가지를 비교, 대조하면서 정확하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접속사는 동그라미 치세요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왜냐하면 접속사는 새로운 주어 동사가 시작되는 기준점이기 때문입니다. 즉 새로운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것은 원래 문장이나 동사가 하나가 반드시 있거든요. 그래서 접속사가 있으면 동사의 개수가 총 두 개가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구조가 잡히는 건데, 자, 육 번 보시겠습니다. When 접속사 동그라미, 그 다음에 highway가 was completed. 동사가 얘기했죠. 완료가 됐을 때 그 총 길이 육천삼백오십 킬로미터의 총 길이와 함께 완료가 됐을 때 컴마까지는 괄호 묶이겠네요. 즉 지금 when부터 컴마까지는 하나의 부사절 덩어리로서 이미 빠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most of 빈칸의 routes까지가 주어겠고 were 자체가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접속사 when이 이끄는 절의 동사는 나왔고 그 다음에 주절의 동사까지 나왔고 그러면 지금 구조 자체가 완벽하게 잡힌 겁니다. 그 말은 즉 또 하나의 접속사 개념의 역할을 하는 에이번과 비번은 절대 안 되는 거겠고요. 씨번과 디번이 routes라는 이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식으로 쓰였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본다면 간단하죠. 자, this라는 것은 단수명사를 꾸며주는 지시형용사이기 때문에 its 소유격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죠? 네, 그것의 루트들 중에 대부분들은 그 루트들 중에 대부분들은 지하에 있었습니다라는 것까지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 고속도로가 완료됐을 때 총 길이 육천삼백오십 킬로미터의 총 길이와 함께 완료가 됐었을 때 네, 그것의 루트들 중 대부분들은 지하에 있었습니다라는 것까지. 그래서 지금은 빈칸이 그냥 일반적인 소유격이 되겠고요. 칠 번은 조금 달라요. 보세요. The inaugural committee. 그 취임 위원회는 comprise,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동사가 되겠고요. 스물한 명의 organization의 representatives, 대표인들 그리고 individuals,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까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지금은 그냥 주어 동사 목적어까지 일반적인 주절 문장 구성이고요. 그 다음 most of 빈칸 뒤에 또 하나의 동사가 나오는 거예요. 육 번과 결정적인 차이점 보이십니까? 육 번은 접속사가 문두에 있었기 때문에 일단 문장 구조가 지금 잡혀 있는 거고 칠 번은 동사가 두 개이기 때문에 지금은 접속사 없으면 문장 구조가 성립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 말은 즉 빈칸에 들어갈 게 접속사 역할을 동시에 하면서 그리고 전치사 of의 목적어 역할을 동시에 겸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일반적인 대명사는 안 돼요. 얘는 접속사 기능이 없습니다. 네, 그리고 선행사가 사람이기 때문에 which도 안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일부 학생들은 어 지금 동사 왼쪽이니까 주격인 who가 정답이겠네 라고 보시는데 아닙니다, 여러분들. 빈칸은 주어 자리가 아니에요. 지금은 엄밀히 말씀드리면 전치사 of의 뒤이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입니다. 그 말은 즉 목적격인 whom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즉 whom이라는 것은 접속사 기능과 동시에 목적 역할을 겸하는 한 단어로서 기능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most of whom, 그들 중 대부분들은 scientist, 과학자들이었었다라는 게 구조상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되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칠 번은 지금 동사가 총 두 개이기 때문에 빈칸에는 반드시 접속사가 필요한데 그리고 지금 빈칸은 주어 자리가 아니라 주어 자리가 아닙니다. 전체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선행사가 사람이라면 whom, 사물이라면 which가 들어가 주는 게 맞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칠 번의 정답은 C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과 칠 번 문두에 지금 접속사 있냐 없냐에 따라 가지고 완전하게 다른 형태의 문장 구성이 형성되죠. 두 가지를 비교하면서 정확하게 숙지하시길 바라겠고요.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세요. 댓글로서 제가 직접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팔 번 보시겠습니다. 자, 문두에서 컴마까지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서죠. The severity of the recession. 그 경기 침체의 심각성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가지고 문두에 to부정사는 부사적으로서 뭐뭐하기 위해서 정도로 쓰입니다. 그죠? 그 정보는 제공할 것입니다. 무엇을? 비즈니스의 소유주들에게. 자, offer가 사형식의 동사로서 누구누구에게란 간접 목적어 뒤에 추가적인 빈칸이라는 직접적인 목적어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뭐 하기 위해 가지고요? 더 많은 직원들을 고용하기 위해 가지고 추가적인 빈칸을 제공할 것입니다라는 것까지요. 이번에 earnings라는 것은 내가 벌어들인 소득이라든지 수익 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소득 혹은 수익 등의 명사가 되겠고요. 이게 earning 이렇게만 쓴다면 그냥 돈을 벌기라는 동작의 개념이겠지만 earnings라고 쓴다면 그것은 내가 벌어들인 소득이라든지 수익 등의 명사가 되는 겁니다. 인센티브라는 게 막 장려책이라는 거겠죠, 여러분들. 네, 그래서 비즈니스의 소유주들에게 추가적인 장려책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충분히 쓸 수 있는 해석이 되겠고요. C번의 budget이라는 것은 추가적인 예산을 제공한다. 여러분들, 예산이라는 것은 총 집행할 수 있는 금액의 총량을 말하는 것인데 예산을 제공한다라고는 표현하지 않습니다. 어색하고요. 보통 이제 예산이라는 것은 allocate, 할당하다. 예산을 할당을 합니다라든지 아니면 예산을 increase, 증가시키다라든지 아니면 뭐 stay within, 어떤 예산 이내에 머물다라든지 이런 식의 동사들과 목적을 취하는 게 일반적이지 예산이라는 것은 내가 쓸 수 있는 총 돈의 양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예산을 제공한다라는 것은 어색한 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추가적인 장려책을 제공한다라는 게 맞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deficit이라는 것은 아예 반대적인 개념이겠죠. 뭐 결손이라든지 손실이라든지 적자라든지 그런 식의 명사들은 지금은 좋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구 번 보시겠습니다. The executive director라는 주어는요, has not been asked. 요청받지 않았습니다. 동사까지 끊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step down. step down이라는 것은 내가 밟고 있는 자리에서부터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사직하다 정도의 개념이 되는 거겠죠. 그 자리로부터 내려올 것을 요청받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빈칸 뒤에 does 동사가 있고요. 그 뒤에 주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뒤에 동사 주어가 도치가 됐다는 것은 도치를 유발하는 무슨 단어가 들어가줘야 되겠죠. 대표적으로 부정어가 되겠습니다. 네, 부정의 등위 접속사 nor이 정답이 되겠네요. 자, nor은 보시는 것처럼 왼쪽의 문장에 부정어가 있는 부정문일 때, 자, nor 뒤에 동사 주어를 도치시키면서 무엇 무엇 또한 아니다라는 네, 그런 해석을 만드는 등위 접속사입니다. 즉, not plus or 정도가 합쳐진 등위 접속사인데 지금 해석을 보시면 그 executive, 그 임원진은 요청받지 않았습니다. 자리로부터 step down, 사직을 할 것을. 그리고 그녀는 의도를 하지도 않습니다. 그렇게 할 거라고 의도를 하지도 않습니다. 정도 해석이 되는 겁니다. 간혹가다 일부 학생들은 어, 선생님, nor은요 neither이 있을 때 neither과 함께 이렇게 쓰는 상관 접속사의 덩어리 조합 아닙니까? 라고 물어보시는데 그것도 맞아요. 이렇게 쓰는 용법도 있겠고 아니면 단독적으로 왼쪽 문장이 부정어일 때 nor 뒤에 동사주어로 도치시키면서 무엇 무엇 또한 아니다라는 네, 그런 용법을 만드는 등위 접속사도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만 쓰인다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단독적인 등위 접속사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요. 자, 십 번. The bank manager는 바랍니다. 동사 기준점, that 접속사 동그라미죠. Streamlining, 그 간소화시키는 것을, 무엇을? 그 승인 과정을 간소화시키는 것은 향상시킬 것입니다. 이게 지금 that절의 동사가 되겠고요. The 빈칸까지가 목적어가 되겠죠. 자, 무엇의 빈칸입니까? 그 대출 부서의 빈칸이 되겠습니다. A번의 dispute라는 것은 논쟁인데요. 대출 부서의 논쟁을 향상시킨다. B번의 qualification, 자격인데요. 대출 부서의 자격을 향상시킨다. C번 entitlement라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격이겠죠. B 이런 표현들을 아시잖아요. entitled to 명사라든지 to 부정사 수반되면서 무엇을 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표현들. 뭐 be eligible for 명사라든지 to 부정사와 마찬가지로서 이렇게 쓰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형용사의 명사 형태입니다. 역시 B번과 마찬가지로 안 되겠고요. D번의 efficiency라는 게 효율성이죠. 그래서 대출 부서의 효율성을 향상시키기 위해 가지고요. 그 승인 과정을 streamlining, 간소화시키는 것을 바란다라고 해석이 되겠습니다. D번 정답이 되겠네요. 다 중요한 어휘들이니까 하나도 빠짐없이 정확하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보너스 문제 세 문제 추가적으로 있으니까요. 마지막까지 지금 약간 빠른 템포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중간 이탈하지 마시라고요. 마지막까지 끝까지 따라오십시오. 자, 그리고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 가지고 저희 예토 닷 케이알 홈페이지에 쓸 수 있는 십오 퍼센트 개별 할인 쿠폰을 제가 개인적으로 보내드릴까 하는데요. 지금 다들 카톡 꺼내보십시오.
카톡 꺼내셔가지고 예능 토익 연구소라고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그러면 저희 채널 뜰 겁니다. 거기 오늘의 키워드, 아까 우리 관점 뭐였었지? 관점? 관점, dimension. 이 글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개별적으로 확인 즉시 십오 퍼센트 개별 할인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월 특강, 이월 특강 최대 할인 삼십 퍼센트 최대 할인 얼리 버드 기간이거든요. 거기에 추가적인 할인이 더해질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정말로 전국에서 비교될 수 없을 정도의 가성비 있는 강의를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저희 자료들은 모두 시중 교재를 쓰는 게 아니고 자체 제작되는 최신 기출 문제까지 모두 반영된 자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월달 강의는요, 이번 주에 칠, 일월달 기출문제까지 모두 반영이 될 겁니다. 십오 년째 지금 모든 문제가 복원되고 있거든요. 네, 믿고 따라오셔도 좋습니다. 자, 십일 번 계속 가겠습니다. The interviewers, 그 인터뷰어들이죠. of 매기사의 그 면접관들은 연수를 받습니다. 까지 끊어보시고요. 자, 만들기 위해서 무엇을? 빈칸의 평가를 만들기 위해서. 자, 누구의? 모든 지원자들의. 언제죠? 그들이 인터뷰를 수행을 할 때 정도가 되겠습니다. 빈칸은 그 평가를 꾸며주는 형용사인데요. satisfied라는 것은 감정의 피피입니다. 감정의 피피는 그런 감정을 느끼는 사람 명사를 꾸밀 수가 있어요. 우리 감정의 피피는 사람 명사, 감피람, 감피람. 통영에 동피랑이 있습니다. 동피랑은 잠깐 잊어주십시오. 우리 토익에는 감피람이 있습니다. 감정의 피피는 사람 명사만. 그래서 만족을 느끼는 평가라는 것은 사물이기 때문에 만족감을 느낄 수 없습니다. 안 되겠고요. reliant라는 것은 어디 의존을 하는 이라는 형용사인데요. 보통 이제 비동사 뒤에서 reliant, 형용사 보어 뒤에 on을 취하면서 어디 어디에 의존하는 정도로 쓰이겠죠. 이게 자동사적으로 rely on과 똑같은 단어가 되겠고요. 자, 똑같은 비슷한 느낌으로서 be dependent on도 마찬가지 함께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역시 자동사로서 depend on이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다른 게 있다면, 비슷하지만 다른 게 있다면 reliable이라든지 아니면 dependable이라는 것은 믿을 만한, 의존할 만한 이런 느낌의 형용사이기 때문에 아예 다른 범주로서 얘네들은 그냥 명사를 꾸며주는 형태가 되겠고요. 네, 위에 있는 얘네들은 어디 어디에 의지를 하는 이라는 그런 형태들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역시 안 되겠고요. C번 indifferent, 무관심한 정도도 아니겠죠. D번에 unbiased. 일단 bias라는 게 편견이라는 명사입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biased라고 쓴다면 이제 그것의 형용사이기 때문에 편견이 있는, 즉 편향된 정도가 되겠고요. 부정의 느낌이겠죠. 근데 한 번 더 부정에 접두사를 붙여가지고 unbiased라고 쓴다면 이제는 편견이 없는, 편향되지 않으냐는 뜻으로서 긍정적인 뉘앙스가 되면서 굉장히 공정한 정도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공정한 평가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연수를 받는다는 것은 충분히 쓸 수 있는 표현이 되겠죠. 자, D번 다시 한번 뭐라고요? bias, 편견, 안 좋은 단어. biased, 편견을 가진, 편향된, 안 좋은 단어. unbiased라는 것은 편향되지 않은, 공정한이라는 긍정적인 단어.
되시겠습니까? 자, 그리고 assessment. 이 평가, 우리 평가 삼 대장 뭐가 있었죠? 동사일 때 assess, 그 다음에 evaluate, 네, 그 다음에 appraise, 평가, 동사가 되겠고요. 이게 명사가 된다면 assess는 assessment, evaluate는 evaluation, appraise라는 것은 appraisal, 이런 식으로서 명사 어미까지 기억하신다면 여섯 개 어휘가 한 번에 암기가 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 보겠습니다. Along with는 누구누구와 함께, 무엇 무엇과 함께겠죠. 그래서 preventative, 그 예방의 유지 보수와 함께, 그리고 이 서비스 계획과 함께까지 전명구 괄호 묶겠습니다. 이 계약은 도와줍니다. help는 오형식의 동사로서 목적어 뒤에 원형 부정사 혹은 to부정사를 모두 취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사업체를 운영시키는 것을 도와줍니다. 자, 뭐 없이? Without 빈칸과 expensive, 비싼 수리 없이가 되겠습니다. 빈칸은 지금 expensive 이란 형용사랑 함께 대등하게 이어지면서 repairs를 꾸며주는 하나의 형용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Outnumbered. 여러분들 outnumber 자체가요, 동사일 때 이게 숫자잖아. number 자체가 그 숫자를 넘어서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숫자가 더 많다, 수적으로 우세하다 정도가 되는 건데 이게 outnumbered, 자, 수동태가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능동태라면 주어가 목적어보다 수적으로 우세하다라고 되는 건데 이게 수동태가 되면 주어가 목적어가 주어가 되면서 동사는 be outnumbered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가 수적으로 열세하다라는 해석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반대가 되면서 우리말은 수동태가 애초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한국어는 수동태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피동으로서 해석이 좀 잘 안 되는 단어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outnumbered라는 것은 형용사일 때는 수적으로 열세한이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열세한 이상하겠고요. Invaluable. Valuable 자체가 가치 있는, 귀중한이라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invaluable, 가치가 없는, 아니고요. 이것도 예외적으로 보통 in이 붙으면 부정의 느낌이 되는데 얘는 똑같이 긍정입니다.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하다라는 오히려 더 긍정적인 뉘앙스가 되겠고요. 자, C번 uninterested, 관심이 없는 수리도 아니겠고요. 자, 그리고 D번에 unwelcome, 환영받지 않는 이라는 해석이기 때문에 굉장히 달갑지 않은, 반갑지 않은 정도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달갑지 않은, 반갑지 않은, 네, 그리고 비싼 수리 없이 너의 사업체를 운영하는 것을 도와준다라는 게 지금은 정답이 되겠네요. 네. 자, 잊지 마세요. Outnumber. 동사일 때 수적으로 우세하다 하기 때문에 outnumbered라는 것은 수적으로 열세한 정도로 피피 형태 반대 해석이 되겠고요. Invaluable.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한, uninterested. 관심이 없는, 무관심한, unwelcome. 굉장히 환영받지 않는, 반갑지 않은 정도까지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문제 십삼 번 문제 보시겠습니다. Most people, 대부분 사람들은요, will never be rehabilitated. 절대로 rehabilitated, 절대로 갱생되지 않을 것입니다. 자, no matter 이라는 것은요, 의문사와 함께 접속사를 만들 수가 있죠. 즉, no matter what 이라는 것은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No matter how라는 것은 however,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이런 느낌으로서 no matter so는 없겠고요. No matter which는 whichever, 네, 어떤 것이든 간에 정도로 쓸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 빈칸 뒤에 long에다가 형광펜 적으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또 하나의 형용사 부사를 꾸며주는 것은 however 접속사가 유일합니다. however이라는 접속사는 원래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주면서 아무리 형용사일지라도 혹은 아무리 부사일지라도 정도로 쓰일 수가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However long 혹은 no matter how long, 아무리 길게 그들이 stay 머물지라도 in prison 감옥에서 아무리 길게 머물지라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절대로 갱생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해석이 되겠습니다. 죄 짓고 살면 안 되겠죠. 자, 여기서 however이라는 것은요, 그러나가 아니에요. 그러나의 however는 부사입니다. 그러나의 however는 절대 접속사가 아니에요. 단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라고 해석이 되면서 이렇게 형용사나 부사를 꾸며줄 때만 접속사로 쓰는 겁니다. 아무리 뭐뭐일지라도, 아무리 길게 그들이 감옥에 머물지라도. 음. 여러분들, 여러분들 다들 착하니까 다들 평생 착하게 사실 겁니다. 자, 이번 달 시험도 착하게 잘 치고 오시고요. 점수도 착한 점수 다들 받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점수가 내 마음만큼 착하지 않더라도 다음 달에 이 착한 지성쌤과 함께 착하게 공부하시면 착한 점수가 <laughs> 나올 겁니다. 뇌절, 뇌절, 뇌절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아무튼 잘 치고 오십시오. 저도 열심히 응원하고요. 열심히 복원해서 최고의 자료와 강의로 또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토익의 달인 지성쌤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시험 잘 치고 오세요. 화이팅!